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그것이 마치 현실처럼 느끼고 확신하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보이지 않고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믿음이 쑥 들어오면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또 그것이 현실로 존재한다고 내 마음에 확신을 갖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이 내 안에 쑥 들어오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데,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반드시 실체가 있다, 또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게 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지금 배경이 구약이잖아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지 않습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오실 그 약속을 믿고 예수님은 실제 존재한다는 것을 확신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절에 보게 되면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았다. 아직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정말로 실제 존재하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갖는 게 믿음인데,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이 절 말씀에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이 말씀은 선진들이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았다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믿음도 그 믿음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이 믿음의 조상들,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은 이 믿음의 조상들의 믿음이 뭐냐라고 하는 것은 일 장에서 십 장까지를 다시 한번 거슬러 올라가서 봐야 돼요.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내용이 명확해져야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이 정말 무엇인가를 알 수 있게 되는데, 일 장에서 십 장까지 계속해서 나오는 주제가 뭔가 하면 율법, 성막, 대제사장, 하나님의 언약, 안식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믿음의 유산들, 신앙의 유산들, 율법이나 언약이나 성막이나 이런 부분들은 소중한 것은 틀림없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 목적은 그것을 통해서, 그것은 모형이기 때문에 그 모형인 그것을 통해서 실체인 예수님을 발견하게 하려고 주셨다는 것이 사실이죠. 그런데 많은 유대인들이 그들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렀냐면 모형으로 주신 율법, 성막, 대제사장, 모세, 여기에 머물러 버리고 만 거예요. 그것이 설명하고 있는 예수님께로 그들의 시선이 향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들뿐만 아니고 그 당시 이 히브리서를 쓰는 대상자가 누구냐? 예수님을 이제 믿고 개종한 유대인들인데, 그 유대인들 역시 어느 때는 예수님을 바라봤다가 어느 때는 성막을 바라봤다가 어느 때는 율법을 바라봤다가 자꾸 혼란스러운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신앙은 예배 드리는 것으로 끝입니까? 예배 주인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말씀을 바라보, 말씀을 읽는 것으로 끝입니까? 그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교회 와서 성도들과 만나서 기쁘고 좋은 대화하고 성도들의 교제하는 것, 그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그 믿음의 교제를 통하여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으로 우리의 시선이 향하여 있습니까? 믿음은 믿음은 율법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성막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교회 생활, 신앙 생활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그 교회 생활과 신앙 생활, 믿음의 유산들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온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은 믿음이에요. 신앙 생활에 우리의 시선이 멈추는 것이 아니고 교회 생활에 멈추는 것이 아니고 사역에 멈추는 것이 아니고 예배에 멈추는 것이 아니고 성경 읽기에 멈추는 것이 아니고 찬양 드림에 멈추는 것이 아니고 헌금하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고 선한 행동을 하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고 그 모든 것의 신앙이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 뒤에 주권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예수님을 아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이 그 믿음을 칭찬받았는데 그 이유는 그들도 성막을 바라보았습니다. 율법을 바라보았습니다. 안식일을 바라보았고요. 천사를 바라보았고요. 성막을 바라보았죠. 대제사장을 바라보았죠. 하지만 그들은 그들은 자기들이 보이는 그것을 바라보는 것 너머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 그것이 이들의 믿음이고, 믿음은 다시 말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너머에 있는 예수님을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멈추지 마시기를 바라요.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선함에 가리워지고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 가리워지고 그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읽는 것에 가리워지고 예배를 드리는 것에 가리워지지 마시고 그 너머에 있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 믿음의 선진들은 그 믿음으로 칭찬을 받았답니다. 그저 내가 믿습니다 하는 자기 확신의 믿음이 아니고 그 모든 것 뒤에 있는 그 모든 것의 주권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사역을 하든 찬양을 하든 무엇을 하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선지자들은 보지도 못했고 보이지도 않고 아직 오지도 않았지만 믿음으로 그들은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줄로 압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보이지도 않고 잡히지도 않지만 그래도 그들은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그들이 정말 예수님을 알았다는 증거가 어디 있냐 말이죠. 그들이 정말 보이지 않고 오지도 않은 구약시대니까 그 예수님을 알았다고 하는 증거가 뭐냐 이거예요. 안다고 하는 것은 원어적으로 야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은 관계하다는 의미가 있고 체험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알았다는 증거가 뭐냐? 먼저 아벨을 볼까요? 아벨의 믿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게 그의 믿음이에요. 그러면 아벨이 더 나은 제사를 드린 게 과연 뭐냐 말이죠. 아벨이 더 나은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된 원동력이 어디 있냔 말입니다. 그것은 아벨이 하나님 앞에 더 나은 제사를 드린 게 믿음인데 더 나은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원동력은 그의 올바름과 진실성입니다. 하나님께 바르고 진실하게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예수님을 알았다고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체험했다는 것이고 경험했다는 것이고 표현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시험을 통해서 녹아지고 깨지고 부서져야 될 것이 우리의 독하고 악한 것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진실성도 깨져야 되고 우리의 선함도 녹아야 되고 우리의 충성도 다 불태워져 없어져 버려야 됩니다. 모세가 열정의 성품으로 충만했을 때 사람 때려 죽였습니다. 하지만 떨기나무에서 나타난 하나님은, 불붙는 하나님은, 열정의 하나님은 그 연약한 떨기나무를 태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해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열정은 사람을 해치지 않습니다. 나의 열정은, 모세의 열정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우리의 열정이 태워지시기를 축원하고 하나님의 성품의 열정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기쁨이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노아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노아의 믿음의 증거는 뭡니까? 백 년간 방주를 산에다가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그 말이 됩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안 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순종을 주시고 인내를 주시고 책임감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헌신의 성품을 주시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품으로 백 년간 방주를 만든 거예요. 아브라함, 하나님께 순종했다고 성경은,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께 순종한 거랍니다. 그런데 인간의 순종이 어떻게 고향 등지고 정처 없이 떠나라 그러는데 식구들 데리고 어떻게 떠납니까? 백 세에 낳은 이삭을 바치라는데 삼 일길을 걸어서 모리아산으로 가는데 얼마나 갈등이 심하겠습니까? 아브라함 우리랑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삭을 바칠 수 있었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말리셨지만 이게 예수님의 순종입니다. 내 성품으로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성품으로 감당하는 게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게, 그게 순종이잖아요. 우리는 아브라함에게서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순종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내 좋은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 수천 번 말씀을 드렸고 성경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이삭을 낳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을 때 사라가 천막 밖에서 듣고 있다가, 왜 여자들은 밖에서 듣는지 몰라, 듣고 있다가 피식 웃었습니다. 그 웃는 것도 하나님이 아시고 그러셨어요. 그런데 처음엔 그랬지만 사라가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구십 세가 되어서도 이삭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그건 무슨 성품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희망이 오르기 시작, 희망이 넘쳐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희망을 주시니까 이것이 믿어지고 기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마지막 때에 그 말씀 하신다 그랬어요. 너희 열매를 보자. 아, 하나님, 내가 내 열정으로 했어요. 내가 헌신도 하고요, 잘 섬기고요, 사랑하고요, 쫙 내밀어. 근데 하나님께서 불로 딱 태우실 때 이것이 나의 것이었으면 다 타고 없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운 구원을 얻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로 태우시는데, 내 열매를 태우시는데 하나님의 열정으로 했고 하나님의 순종으로 했고 하나님의 진실로 했으면, 인간의 진실은 왔다 갔다 유불리에 따라서 변하지만 하나님의 성품은 영원하고 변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로 태워도, 심판의 불로 태워도 하나님의 성품은 영원하기 때문에 변하지 않기 때문에 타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 때의 상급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계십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히고 계시잖아요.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디를 향해서 해야 됩니까? 우리의 신앙이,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성품을 맺자고, 그것이 너의 축복이라고, 그것이 너의 능력이라고, 하나님의 성품이 정말 너에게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성령께서는 인도하시는데, 우리의 신앙은 엉뚱한 것을 구하고 엉뚱한 것을 바라보고 실패하는 거예요. 인생이 한 번밖에 없는데 그 인생을 실패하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령을 따른 신앙하시기를 바라고, 성령께서 내게 일하시는 그 일하심과 같은 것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기도할 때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 중요하지만, 그 문제 앞에서 내가 진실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내가 겸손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정말 참된 믿음이냐, 또 모든 것의 열쇠가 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성품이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모든 믿음의 선진들도 결국 그들의 믿음의 핵심은 예수님을 아는 건데, 그들이 예수님을 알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들의, 그들이 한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성품이 뒷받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 예수님을 알고 체험하고 경험하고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들의 믿음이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인정받으시기를 바라고 마지막 때 칭찬받는 진짜 신앙, 진짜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의 유익은요, 먼저 기쁨을 한번 생각해 보면 기쁨도 세상의 기쁨과 다르죠. 세상의 기쁨은 역시 조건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좋은 일 있을 때 기쁘고 막 그렇습니다. 왔다 갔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기쁨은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내 속에서 넘쳐오르는 충만함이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그 기쁨은 시험을 만나도 성숙하게 대할 수 있고, 그 기쁨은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활기 있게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너에게 주겠다. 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내 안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터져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으로 치유되고 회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의 반대는 물론 자기 기쁨이죠. 자기 기쁨도 하나님의 기쁨과 반대되는 거고 다 태워지고 녹아져야 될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과 반대되는 것은 자기 연민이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기 연민이라고 하는 것은 맨날 아이고 내 팔자야, 아이고 내 팔자야, 이게 자기 연민이에요. 자기에게 주어진 불행과 어려움과 고통에 대해서 지나치게 몰입을 해서 계속 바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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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되는 것이 자기 연민인데, 불안하고 외롭고 사람 관계 끊어지고 우울하고 정서적으로 신체적으로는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무감각해지고, 이게 자기 연민입니다. 여러분, 하박국을 기억해 보세요. 얼마나 자기 연민의 늪에 깊이 빠진 엘리야 선지 안 그렇습니까? 로뎀나무 밑에서 죽여주세요, 나 같은 놈이 살면 뭐 하겠습니까? 자기 연민에 빠졌잖아요. 하박국 얼마나 불평불만이 입에서 막 술술술 나옵니까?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 황폐화시켜버리겠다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하박국이 집중해서 바라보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니까 그 마음에 기쁨이 생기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없어도 괜찮다. 외양간에 소가 없어. 아니, 나라가 왕창 망하고 황폐하고 포로로 끌려가도 괜찮다 이거예요. 왜? 그것만이, 그 과정만이, 그 불타는 용광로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는 것만이 그들이 부흥되는, 회복되는, 갑절로 복을 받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나서 하박국은 기쁨이 충만해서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고 다 황폐해도 괜찮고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하박국의 자기 연민의 감정이 싹 사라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그를 춤추게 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에요. 내 기쁨으로 자기 연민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불행하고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성품을 구하시기를 바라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힘으로 생명의 위협 가운데도 예배를 드렸고 사자 굴에 던져졌어도 생명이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위대한 일에는 자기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성품이 다 뒷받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 예수님을 아는 증거로 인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일단 첫 번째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그들은 보이지 않고 만나지 못했지만 오실 메시아를 확신하고 믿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우리의 시선이 멈추면 안 됩니다. 교회 생활에 멈추면 안 되고요. 사람과의 아름다운 교제에 우리의 시선이 멈추면 안 되고 그 뒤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신앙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내가 예수님을 아는 신앙을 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하나님의 성품을 주시는데 그 성품은 영원하고 변하지 않고 무조건적이고 끝까지 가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입니다. 우리의 믿음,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고 그 믿음이 정말 내가 하나님을 진짜 알고 내가 예수님을 진짜 안다면 아는 것은 체험이고 아는 것은 관계이고 아는 것은 경험인데 하나님의 성품이 내게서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로 하여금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고 내 삶의 모든 고통과 아픔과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력으로 역사하게 되며 사명을 감당할 때 막아서는 모든 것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믿음의 범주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